네, 안녕하십니까. 그 민주, 어, 경제 동의보감 티비의 김상훈입니다. 오늘은 어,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의 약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라고 하면은 이제 선거를 말을 하는 거죠. 선거 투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의사 결정을 하는 그런 제도를 말을 하는데, 그 투표를 해서 의사 결정을 하는 제도의 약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오십일 대 사십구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투표를 했는데 뭐 찬성표가 칠십 퍼센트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의사결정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겠죠. 비록 반대해서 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소수니까. 근데 찬성 반대 투표를 했는데 뭐 사, 오십일 대 사십구, 오십 점 일 대 사십구 점 구 이런 비율이 나와버리게 되면은 어느 한쪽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게 상당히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왜냐면은 절반은 찬성을 하고 절반은 반대를 하는 건데 조금 한두 표 더 나왔다 그래서 찬성이 돼버리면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민주주의 다수결 선거제도 자체가 극단적인 대립과 분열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런 분열과 대립 양상은 민주주의 제도를 운영하는 나라에서 상당히 많이 보이게, 자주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세대 간의 불균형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그런 의사결정 자체가 지금 현재 세대에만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이 아니라 대부분의 의사결정 자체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일어날 어떤 상황에 대해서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그런 의사결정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어떤 중요한 후, 미, 아주 몇십 년 뒤에 일어날, 뒤에 사-, 일어날, 뒤 시대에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의사결정을 할 때 후, 그런 어떤 후, 자식 세대, 후, 후대 세대들은 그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좀 현재 세대의 어떤 도덕적 해이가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래서 세대 간의 형평성 문제, 그게 두 번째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의 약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국가 간의 문제에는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가 통용이 안 된다는 문제가 그 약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투표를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더라도 그거는 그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어떤 행정 단위나 국가 그 안에서만 통용이 되지, 뭐 다른 그 국경을 벗어나게 되면은 그런 의사결정 자체가 통용이 안 돼 버린다는 문제가 있죠. 대표적으로 뭐 환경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외교 문제, 안보 문제, 이런 것들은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의 상당히 큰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약점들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뭐 대표적으로는 어떤 시민, 그런 어떤 정치권의 의회, 의회 안에서 해결이 안 돼 버릴 문제에 있어서 그런 어떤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게 배제가 된 사람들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어떤 여론 형성을 위해서 언론이라든가 뭐 시민사회 이런 데가 이제 배제된 의견, 의사 결정 과정에서 배제된 사람들의 어떤 목소리를 대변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잘 발달된 어떤 언론이라든가 시민단체, 엔지오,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중립적이고 효율적인 어떤 관료 조직. 관료 조직 자체는 이제 정치하고 별개로 존속을 하는 그런 거니까 그런 어떤 관료 조직에서 배, 의사결정 과정에서 배제가 된 소수의 어떤 의견을 잘 반영해 줄 수 있는 중립적이고 효율적인 관료 조직, 그 다음에 어, 상당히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 그리고 그런 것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로 좋은 것은 사실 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리더십이 나와주면은 사실은 이런 문제가 상당히 많이 해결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리더를 잘 배양을 해서 좋은 리더가 나와서 그 리더가 국민들 대다수의 어떤 지지를 이끌어내면은 지금 있는 문제들이 상당히 좀 많이 해소가 되거든요. 오십일 대 사십구의 문제도 어떤 좋은 리더가 나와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아내면은 그 문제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세계에 대한 불균형의 문제도 어떤 뒷세대 문제까지 고려를 하는 그런 어떤 좋은 리더가 나와주면은 해결이 되고 국가 간의 문제까지 고려를 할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나와주면은 좋은데, 이제 그럴 가능성이 좀, 그거는 이제 약간 요행을 바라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걸 보완해 주기 위해서는 시민사회나 언론 어떤 자체적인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토, 배, 토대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어떤 한 국가 내에서 민주주의 다수결 제도가 잘 운영이 되려면은 그 주변 국가들 있잖아요. 그 주변 국가들 중에 같이 민주주의 시장 경제, 민주주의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 국가들과의 끈끈한 네트워크, 끈끈한 외교 관계를 잘 맺어놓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서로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외교만 그 주변에 민주주의 국가들끼리 잘 외교 관계만 잘 형성을 해놔도 그 주변 국가들의 어떤 분위기나 어떤 영향력 하에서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수결 제도의 단점을 보완하는데 주변의 선진적인 민주주의 국가들과의 외교 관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민주주의라는 제도 자체가 뭐 간단한 제도 같긴 한데 사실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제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어찌 보면은 상당히 운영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제도다. 그래서 그 다수결 투표에만 딱 맡겨놓으면은 이런 단점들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시민 자체적인 역량과 주변 국가들과의 외교 관계, 그리고 어떤 잘 관료 조직, 이런 어떤 모든 것들이 잘 배양된 토양 하에서만 좀 그 스무스하게 운영이 될 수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